공동구매로 금 판매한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근데 그렇게 산 금들이 보통 부가세를 세금 신고를 하지 않은 금들이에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종래에서 뒷금 얘기한 것처럼 판매업자들이 탈세를 한다는 거죠. 근데 이렇게 탈세로 한 금들은 나중에 자금 소명이 안 됩니다. 이 금 나중에 팔았는데 현금이 어떻게 생긴 거야? 그런 거에 대한 소명을 해야 되는데 몇 년 있다가 국세청이 그렇게 조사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랬을 경우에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. 이게 공동구매업자가 보통 마진 한 이 퍼센트 이상 남기고 그다음에 금을 판매하거든요. 그래서 매출이 막 수백억, 수천억 올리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. 근데 이 문제가 이게 소명되지 못하는 금이라 갖고 나중에 판매할 때 자금 출처 소명이 어려워서 다락의연금이 입금되면 문제가 된다는 거고, 이럴 경우에 중고 판매업자를 우리가 등록해갖고 세금 신고를 해야 돼요. 세금이란 게 우리가 남은 시세 차익에 대한 부가세와 그리고 소득세도 올라가겠죠. 사 대 보험료도 올라가야 됩니다. 우리가 금을 천만 원치 샀어요. 얘 공동구매를 했습니다. 근데 공동구매 업자가 자기들은 마진 없어요. 우리는 그냥 너희들을 위해서 어, 대량으로 가져온 거예요. 만약에 공동